광장과 골방. 함께 서 있으라. 그러나 너무 가까이는 말라. 하나님과의 거리두기. 많은 목회자와 성도들은 예배를 하나님과 대면하는 것으로 생각한다. 하나님의 날인 주일에 하나님이 계시는 거룩한 장소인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예배라고 믿는다. 다음은 어느 교회에나 있을 법한 흔한 예배의 부름이다. 오늘 거룩한 주님의 날, 주의 백성들이 주님을 만나고 경배하러 여기 모였습니다. 이곳에 임재하셔서 우리의 찬양과 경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나는 이런 예배관을 완전히 부인할 필요는 없다고 본다. 모든 날이 다 주님의 날이고 온 세상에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없으며 우리의 예배는 삶의 현장에서 드리는 영과 진리의 예배여야 하기 때문에 이런 식의 기도를 드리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것은 균형감을 잃은 주장이다. 성도들이 함께하는 공동예배는 신앙의 필수적이고 그들이 모이는 시간과 장소는 특별하다. 물론 시간과 장소와 예배 인도자를 과도하게 신성시할 필요는 없다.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없고 하나님의 날이 아닌 날이 없으며 모든 신자가 제사장이지만 이를 특별히 기념하기 위해 시간과 장소를 정하고 예배를 집전할 목사를 임명한 것이다. 비유를 들어 말하면 부부에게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모두 사랑해야 하는 날이지만 결혼기념일이 더욱 특별한 날인 것과 비슷하다. 주일이라는 시간, 예배당이라는 공간, 보이는 예배와 영적 예배 사이에 균형 잡힌 견해를 가진 성도와 목회자라면 올해와 같은 비상 상황에 비대면 예배를 드리는 것에 대해 그리 큰 부담을 가지지 않았을 것이다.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이 원칙이고 정상이지만 영상으로 예배드린다고 해서 그곳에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함께 모이던 때가 그립지만 어디서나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이다. 오히려 나는 기술적인 발전에 대해 놀라며 깊이 감사하고 있다. 십 년 전, 아니 오 년 전에 팬데믹이 일어났다면 유튜브도 활성화되지 못하고 줌도 없고 파이브지도 깔려있지 않고 촬영과 편집을 위한 기술과 인력도 없을 때였다면 지금과 같은 비대면 예배도 드리지 못하고 화상 만남도 갖지 못했을 것이다. 이렇게라도 예배할 수 있게 된 것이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인가. 그렇다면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정말 하나님과 만나는 것일까? 대면 예배는 하나님을 대면한다는 뜻인가? 대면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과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교제하는 것인가?
구약 성경에 간혹 하나님의 얼굴에 관한 말씀이 나온다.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혹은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등. 그러나 아무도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마주 대한 사람은 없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그분의 얼굴을 보고 살 사람이 없기 때문이다. 한국 교회의 예배에서는 대부분 글자 그대로의 대면은 아니더라도 하나님의 임재를 무척 강조한다. 예배 인도자는 하나님께서 그 예배의 현장에 임하신다고 말하거나 우리가 그분의 임재 가운데로 들어간다고 말한다. 주의 보좌로 나아갑니다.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주의 품에 안깁니다 등 감각적 은유를 동원하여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로 이끈다. 이는 모두 성경에서 따온 표현들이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은혜의 보좌 앞으로 과거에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들어갔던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당신들의 교제 속으로 우리를 초청하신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와 가까이 계시고 우리는 언제든지 그분께 우리가 원하는 것을 구하고 그의 응답을 받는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간다는 신앙은 우리에게 큰 유익이 있지만 그 신앙만이 전부는 아니다. 그 반대도 옳다. 하나님은 우리와 아주 가까이에 계시고 심지어 우리 안에서도 계시지만 동시에 우리와 멀리 떨어져 계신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거리가 있음을 말씀하는 구절을 찾아보자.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하나님은 마음이 가난한 자와 함께 계셔서 위로하고 힘을 주시는 분이면서 동시에 우리와 멀리 떨어져 높고 거룩한 곳에 계신 분이다. 신약에서 한 구절 더 예를 들어보자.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모르긴 몰라도 성경 전체를 따져보면 하나님께서 멀리 계신다는 구절이 가까이 계신다는 구절보다 더 많을 것이다. 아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가까이 계시면서 동시에 멀리 떨어져 계실 수 있는가? 하나님은 우리와 가까이 계시는가? 아니면 저 멀리 계시는가?
둘 다 옳다. 둘 다 성경에 기록된 진리다. 설명을 해보겠다. 사실 하나님은 장소의 제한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다. 하나님은 어디나 계시고 안 계신 곳이 없다. 그분은 우주를 만드셨기에 우주 밖에 계시지만 당신이 만드신 우주 안에 들어오실 수도 있다. 장소를 초월하여 계신 하나님은 인간이 이해할 수 있도록 장소를 사용하여 자신의 성품과 사역을 표현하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가까이 계신다는 표현은 그분이 우리의 고통에 동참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한 은유다. 반면 하나님이 우리와 멀리 떨어져 계신다는 표현을 사용하는 것은 하나님의 초월성을 강조하기 위함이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다 떨어진 더러운 옷 같은 우리의 의를 가지고서는 그분께 가까이 갈 수 없다. 하나님은 멀리 계시기에 인간의 편견으로부터 영향을 받지 않고 역사를 당신의 뜻대로 주관하시는 분이며 높은 보좌에 앉아서 왕과 재판관을 심판하시는 분이다. 그분은 우리와 너무 멀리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뜻을 파악할 수 없으며 그분께 아무런 영향도 미칠 수 없다. 때로 그분은 마치 악인을 심판하시지 않고 의인의 간구를 외면하시는 숨어 계시는 하나님, 부재하는 존재처럼 보이기도 한다. 우리는 멀리도 계시고 가까이도 계신 초월성과 내재성을 가지신 하나님을 성경의 인도에 따라 적절하게 인식하고 섬겨야 한다. 우리는 어느 한쪽만 강조하고 다른 쪽을 없는 것처럼 생각해서는 안 된다. 일반적으로 복음주의 교회는 가까이 계신 하나님을 강조하고 멀리 계신 하나님은 자주 언급하지 않는다. 왕, 재판장, 하늘과 같은 은유보다 양들을 돌보는 목자, 따뜻한 남편, 탕자를 맞아주시는 아버지, 날개를 펼쳐 병아리를 보호하는 암탉, 깊은 밤 동산에서 함께 거닐며 대화하는 친구와 같은 은유를 더 좋아한다. 이런 신앙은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분명하다. 하나님과 가깝다 보니 그 앞에서 두려워하며 떨기보다 하나님께 필요한 것을 말하고 떼를 쓰며 투정을 부린다. 더 나아가서 자신이 하나님을 부리는 것처럼 생각한다. 과연 목사들 가운데 높으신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 떨며 자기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진심으로 간구하는 사람이 몇이나 있을까? 자신의 성취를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는 증거로 여기며 그분의 권위를 끌어내리고 전유하여 성도들 위에 군림하려고 하지 않는가?